할 말 다 하고 죽어야 돼. 죽는데야. 아직 할 말이야. 끝이 안 난 거야. 어제 죽는 줄 알았는데 죽음이 두렵지가 않아. 2018년도 정말 죽음 문턱 앞에 119도 내가 몇 번 실려가 차병원 응급실에 다 그 기록이 있잖아. 봐봐. 아휴, 죽음 문턱 앞에까지 갔더니 막 사람 막 끌고 가는 거야. 막 영혼들을 막 무서운 소리를 지르고 막 살려달라고 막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가 열심히 살겠어요. 사람들하고도 잘 지내 성질 죽이고요. 펑 죽이고요. 내가요 정말요 열심히 전도하고요. <laughs> 아, 사람들한테도 잘하고요. <laughs> 살아나니까 아휴 세상에 정말 끌려간 줄 알아. 어디 정말 끌려가는 거야. 굿, 굿 뭐라 그러는 세상에 죽음과 삶과 죽음, 생명, 사망 한 끗 차이야. 이게 한 끗 태어나잖아. 앞에서는 막 애기들이 앵하고 태어나고 있고, 그럼 옆에서는 장례식장이 있고, 그 다음에 막 사람들이 살고 있어. <laughs> 무심하게 살고 있어. 누가 죽어가서 밥 먹고 절하고 돈 주고 <laughs> 태어나면 또 가서 또 돈 주고 또 밥 돌 뜨거도 먹고 100일 사면 100일 뜨거도 먹고. 아, 웃겨 죽겠잖아. 그 뭐요? 아, 이 인생이사가 뭐 의식주 뭐 이게 해결되면 이제 희노애락. 그다음 <laughs> 희노애락 되면 이제 그 다음에 생로병사 죽음 끝. 그게 끝이 아니야. 또 계속 계속 돌고 도는 거지. 계속 살아있는 거야. 할아버지 몇 살이에요? 말씀해보세요. 나 1000살도 더 먹었어. 할머니 몇 살이에요? 나? 아유, 말도 마라. 내가 이보 아니냐. 이보 할머니 지구 나이지만큼 먹었지. 역사 5440, 430년인가? 기억도 안 나. 까먹었어. 예, 너 몇 살이냐? 난 11살. 난 정동원이가 좋아. 예, 애기 너는 말도 못하잖아. 동자 동녀 말해봐. 어, 남부도 돌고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부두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영도다리 난간이 있어 남포동 뒷골목에서. 그 부산에 다 있거든. 나 알아. 자갈치 아지매도 알고. 참 그래 생활 들어다 보니까 참 천태만상 천태만상.
내가 와 이래 살겠노. 참. 나도 내 인생을 사는데 인생이 구구절절이 참 내 인생을 지금 my story를 하고 있는 거예요. 50대, 50까지 살아서 축 50, 50대 이제 자서전 my story를 하라는 거죠. 스토리텔링 된 거예요. <laughs> 꼭 우리 주님 전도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종교 문제가 아니에요. 내 인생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인생이야. 다 자기 왕국, 자기 인생. 이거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서도 이게 지금 뭐냐면은 누구나 자기 인생인 거예요. 남 때문에 상처받지 말고, 남 때문에 뭐 속상해도 하지 말고, 남 탓하지 말고 제발 그냥 열심히 살아라고 그러는 거예요. 내 할 일하고. 이건 내 할 일이야. 난 이게 내가 할 일이죠. 나는 정말 연기자가 되고 싶고, 뭐 최진실을 꼭 죽잖아. 그날 최진실이 죽는 날 내가 아, 그날도 죽으려고 그래. 나도 죽으려고 그랬지. 그랬더니 죽을 용기로 살아라 그러더라. 딱 귀 속으로 들어오는 말이 지혜의 샘이 딱 성령 지혜의 샘이 있잖아. 우리는. 응? 죽을 용기로 살아라. 참, 나는 죽을 용기도 없구나. 뭘 어떻게 죽어. 그래서 이번에 딱 진짜 그렇게 열심히 살기로 맹세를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딱 이번에 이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싹 없어졌어. 왔어. 드디어 그분이 온 거야. 드디어 이제 죽자. 진짜 그렇게 10대 때 겪었던 그게 온 거예요. 예?